안녕하세요. 대한이네 생선가게입니다. 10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일찍이 목포수협 선어 입판장, 활어 입판장 다녀왔는데요. 긴 연휴 마치고 오늘 좋은 생선들 제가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 수조기, 병어, 그리고 농어, 조기, 꽃게, 광어, 이제 잡어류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많이 나오는데 오늘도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보시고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병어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휴가 끝나고 추석이 끝나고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는 이제 시세가 저렴할 예정이니까 오늘 이번 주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병어 3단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60마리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10마리 기준 2.5kg입니다. 저희가 오늘 10마리 39,000원, 20마리 75,000원, 30마리 11만원, 그리고 60마리 한 상자 저희가 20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도 좋은 걸로 가져왔고요.
씨알 좋아요. 살도 두껍고.
예, 이제 추석 끝나고 한 일주일 정도 저렴하니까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이 많이 두꺼워요.
가성비로 집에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길이는 한 23, 4cm 정도 되겠습니다. 몸통 길이는 16에서 17cm 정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손바닥 위로 올라가는 사이즈고요. 횟감으로 드셔도 좋고 조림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목포 수협 활어입판장에서 저희가 오늘 꽃게, 살아있는 활꽃게 준비해서 가져왔는데요. 2kg에 6미 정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7마리 간혹 올라가긴 하는데요. 제가 6마리에서 7마리 2kg 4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도 좋고요. 살아있으니까 당연히 선도 좋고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살이 아주 차고 있습니다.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후에 급냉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어 준비했습니다. 농어가 간만에 나왔습니다. 이제 농어철 시작되는데요. 말리실 분들 그리고 매운탕 하실 분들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렴하게 준비해서 가져왔고요. 농어 저희가 오늘 두 마리 3kg 신량입니다. 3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제가 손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리는 저희가 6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마리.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사이즈는 저희가 50cm자 충분하게 넘어갑니다. 두 마리 저희가 3kg 35,000원, 네 마리 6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리실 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벌려서 보내드리고 매운탕으로 쓰실 분들은 제가 기본 손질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통치민어 준비했습니다. 12마리 한 상자 발아 사이즈로 저희가 구매해서 가져왔고 8.5kg 조금 저렴하게 가져왔습니다. 8.5kg 12마리 저희가 12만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고요. 40cm 내외 되겠습니다. 말리실 분들 그리고 탕으로 끓여 드실 분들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용도에 맞게 손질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손질해서 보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벌려서 보내드리던지 아니면 이제 기본 손질해가지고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조기입니다. 수조기 작년에 인기 좋았는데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다시 나오기 시작합니다. 수조기 연휴 때 엄청 비쌌습니다. 이제 경상도 쪽에서는 이제 제찬으로 많이 쓰시는데 터무니없이 비싸다고 오늘 저렴하게 구매해서 가져왔고요. 20마리 한 상자, 수조기 20마리 한 상자, 제가 10마리씩도 보내드리고 20마리씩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마리 55,000원, 그리고 20마리 10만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실량은 20마리 기준으로 10kg, 10마리 기준 5kg 정도 되겠습니다.
35cm,
35cm 내외 되겠습니다. 제가 손질해서 이것도 보내드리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조기 15마리짜리 조금 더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제가 95,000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15마리 한 상자고요. 사이즈는 38cm, 40cm까지도 나갑니다.
거의 8cm, 40cm,
저희가 15마리 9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지는 오늘 저희가 선주문이 있어가지고 오늘 보여드리고 이게 식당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아지는 한 상자에 65,000원씩 저희가 오늘 보내드렸고요. 한 30마리 정도 되겠습니다. 제가 필요하신 분들 내일 넉넉하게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발아 사이즈 조기인데요. 안강망 선도 좋은 사이즈입니다. 선도 좋은 조기로 준비했고 사이즈는 조금 섞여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 위주고 가성비로 제가 이거 얼마씩이죠 아버지 오늘?
8, 5천, 85,000원.
85,000원인가요? 85,000원 보내드리는데 18kg 실량입니다.
18kg.
오늘 필요하신 분들 내일 저희가 경매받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식당에서 많이 팔는데
네. 그리고 광어 잡어입니다. 광어 9마리가 12kg였죠? 55,000원에 제가 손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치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갈치는 제가 3마리 15만 8,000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
4.5kg 실량.
3마리가 4.5kg, 한 마리당 1.5kg 내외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예, 넓이만 재겠습니다.
넓이만 한 마리는 거의 11cm 정도 나가고 또 8에서 9cm, 9cm 정도 되겠습니다. 8에서 9cm, 3마리 저희가 15만 8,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5kg.
네. 자랭이 병어도 오늘 많이는 저희가 준비 못했는데 자랭이 병어도 내일 넉넉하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주문이 있어서 가져왔고요. 8kg 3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치도 오늘 저렴하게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 방어 한 마리, 방어 한 마리 서비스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치 4마리 저희가 오늘 55,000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큰 거 작은 거 섞여 있고요. 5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어 횟감입니다. 민어 횟감 5.5kg짜리 한 마리 오늘 준비해서 가져왔고요. 제가 105,000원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뒤끝이라서 저희가 양을 많이 준비하진 않았습니다. 이제 연휴 때 저희도 그렇고 <laughs> 돈을 많이 써가지고 이제 <laughs> 주머니 사정 고려해가지고 제가 오늘은 조금 준비했고요. 이번 주는 아마 많이들 주문을 안 하실 것 같긴 한데 또 저희가 저렴하게 준비하면 많이들 주문하실 것 같습니다. 좋은 생선들 또 내일 준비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